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삼성공채 드디어 시작, 삼성웰스토리 채용 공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식품 쪽 기업 노리는 분들한테 정말 희소식인데요. 삼성은 여러분들이 정말 전략적으로 지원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사실 9월에 뜨는 기업들이 전반적으로 문과는 초고 스펙이 아니면 자소서를 안 읽어보는 기업들이 많아요. 그리고 9월 말에 뜨는 CJ부터가 좀 더 승부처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삼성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하나씩 넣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스펙 좋은 초고 스펙들은 삼성전자, 마케팅, 뭐 인사 이런 거 넣으니까 아무래도 전략적으로 지원하면 내가 삼성을 갈 수 있는 기회가 열릴 수도 있다. 꼭 지원하셔야 될 것 같고요. 삼성웰스토리 올해 상반기에도 국민대 나온 학생도 합격시키고 경기대 나온 학생도 합격시키고 이제 뭐 다양한 학벌로 합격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꼭 지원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상담에 오시면 진짜 잘 쓴 자소서와 경력기술서 보면서 상담 받으실 수 있고요. 와, 이게 자소서구나. 그리고 여러분들의 스펙으로 대체 어느 정도 갈 수 있는지, 내 자소서 상태 어떤지 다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24년 상반기에 원서 넣어보시는 분들 알겠지만 굉장히 어려운 시즌이었어요. 이렇게 어려운 시즌에 내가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대체 원인이 뭐였는지 그거 제가 위에 영상 링크 드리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삼성웰스토리 어떤 회사인가? 삼성 웰스토리는 삼성그룹의 단체 급식, 그리고 식자재 유통 및 그룹 사내 쇼핑몰 운영을 수행합니다. 푸드 서비스를 시작으로 식자재 유통 서비스뿐만 아니라 글로벌 식음 서비스까지 제공하고 있어요. 저희 학생들이 이제 계속 합격 결과를 얘기해주고 있는데, 자, 이번에 공고가 어떻게 떴느냐. 경영 지원, 여기 분당에 있어요. 수주 영업, 법무, 정보보호 이렇게 다양한 직무로 채용 공고가 떴고요. 삼성은 영어 이제 최소 등급이 있어요. 꼭 이제 확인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지원 일자는 9월 11일 17시까지다. 추석 전에 끝난다. 아, 살았다. 자, 그렇다면 이제 자소서 항목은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삼성을 지원한 이유와 입사 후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꿈을 기술하는 항목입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700자니까 지원 동기하고 입사 포부를 쓰시면 돼요. 그런데 직무 지원 동기랑 입사 포부가 겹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업 지원 동기만 소제목으로 작성하고 그 다음에 입사 포부를 풀어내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입사 포부가 나의 입사 후 커리어 플랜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런 커리어 플랜이 있기 때문에 직무 지원 동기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직무 지원 동기의 업그레이드가 입사 후 포부다라고 생각하시면 직무 지원 동기를 이럴 때 날려버리는 게 좋습니다. 지원 동기 작성법은 제가 이제 위에 링크를 드리는데 보시면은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기업 지원 동기는 먼저 지원자로서 프라이드를 가질 만한 내용을 진정성 있게 풀어내면 돼요. 사실 기업 지원 동기에 별로 관심이 많이 없어요, 채용 담당자들이. 왜냐하면 자소서는 자기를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너무 꽉 채우면 안 되고, 어차피 여기는 입사포부를 작성하기 때문에 꽉 채울 일은 없지만, 그래도 이 기업 지원 동기가 기업 얘기를 안 쓸 수는 없어요. 요식행위다. 꼭 형식적으로 넣어야 된다. 대신에 내용 자체도 내용이지만 체계가 중요해요. 잘 읽히는 체계적으로 쓰면은 이걸 읽는 사람들이 굉장히 비즈니스 writing을 잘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꼭 위에 제 영상 보셔가지고 쓰시는 체계 방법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기업 지원 동기는 성장, 도전, 비전 등의 키워드로 서칭하면 효과적인 재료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사 포부는 직무 중심의 단계적인 커리어 플랜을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돼요. 뭐 열정을 다하겠다, 선배님 말씀 잘 듣겠다, 기존 문서를 활용하겠다, 이런 걸 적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직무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 있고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풀어내는 건데, 입사 포부에 꼭 들어가야 될 거는 일단은 나의 어떤 강점, 어떤 경험들이 이 직무에 도움이 될지 하고, 그리고 입사 후 단계적인 구체적인 커리어 플랜이죠. 처음에 어떤 어떤 일을 하다가 나중에는 이런 일까지 하고 싶다 라는 부분도 입사 포부를 제가 위에 설명하는 영상을 드렸으니까 꼭 보세요. 여기 한 곳만 넣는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 영상들 보면은 지원동기 입사 포부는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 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본인의 성장 과정을 간략히 기술하되 현재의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사건, 인물 등을 포함해서 기술하는 건데, 자, 일단은 성장 과정을 작성하는 건데 사건, 인물 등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인물을 적으면 임팩트가 적겠죠, 확률적으로. 물론 엄청나게 임팩트가 있는 사건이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이제 확률적으로 내가 뭘 치열하게 한 거랑 다른 사람들이 뭘 열심히 한 걸 보고서 다 본 다음에 와, 저 사람은 어땠다 라고 하는 거랑 어떤 게 더 임팩트가 있을까요? 당연히 이건 사건으로 가시는 게 훨씬 유리하고요. 기본적으로 1500자는 짧은 거 여러 개를 붙여넣으면 돼요. 너무 한 가지 얘기로 길게 적으면 읽기 되게 싫겠죠. 채용 담당자는 사실 읽기 싫으면 안 읽어도 됩니다. 소제목을 만들어서 구성을 한둘 찍고 이렇게 넣으면 그게 훨씬 더 멋있는데, 자, 일단은 저희 꽃보다취업 마스터 자소서를 기준으로 이제 거기에 성장 과정하고 힘들었던 경험은 뭔가 가치관, 열정 이런 쪽에 맞추는 거지 구체적인 어떤 해법이나 솔루션 과정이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나머지 장점, 개선, 협업 이런 것들이 구체적인 솔루션이 좀 더 중요하지만 둘 다 어쨌든 간에 스토리텔링을 해야 돼요. 스토리텔링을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자, 자소서 항목들 중에서 어떤 항목들은 스토리를 명확하게 넣어야 되고 어떤 항목들은 직무 전문성을 컴팩트하게 어필하는 게 좋은데, 직무 전문성을 컴팩트하게 어필하는 항목들은 딱 나와 있어요. 직무 역량을 키우기 위해 노력했던 경험 쓰시오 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항목은 명확하게 여러분들의 스토리를 넣어야 되는 거죠. 자, 일단 스토리를 넣는 항목들은 주의하셔야 될 게 경험을 나열하면 안 돼요. 프로젝트 보고서처럼 성과 보고서처럼 마치 내 매출을 5% 향상시킨 게 가장 나의 어필할 것인 것처럼 쓰면 안 되고요. 경험은 구체적이고 명확하되 그 안에 스토리를 넣어서 스토리텔링을 해서 한 호흡에 익히게끔 하고, 그리고 다 읽고 나면 이 자소서에서 어필되는 거는 어떤 프로젝트 경험을 어필하는 게 아니라 나의 열정, 가치관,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어필하는 건데, 결국에는 되게 어려운 게 스토리로 꽉 채웠는데 이 사람이 느껴져야 되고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자소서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기 위해서 이런 경험 항목을 쓰라고 하는 건데, 학생들 보면 다 뭔가 막 프로젝트 한 거 어필, 뭐 성과 낸 거 어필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이런 항목들은 그런 게 아니다. 특히 성장과정 이런 것들은 가치관, 열정 이런 거에 맞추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희 마스터 자소서 기준으로는 저는 협의의 성장이라는 느낌으로 성장과정이나 힘들었던 경험 중에 하나를 넣고, 그리고 한 줄 떼어서 갈등을 중재했던 협업 경험을 넣는 걸 좋아해요. 이게 광의의 성장. 너무 가치관 얘기만 1500자 채우면은 밋밋해. 그렇다고 직무 역량 이런 거 쓰면은 얘네가 원하는 거를 쓴 게 아니잖아요. 사실 이렇게 써도 저렇게 써도 합격은 하는데, 합격 자소서라는 게 사실 스펙이 좋으면은 그렇게 자소서를 잘 안 써도 여기저기 합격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합격 자소서라는 게 사실 그런 법이기 때문에 저는 자소서만 가지고 줄을 매긴다면은 너무 밋밋하게 하는 것보다 그렇다고 얘네가 한 가치관, 성장과정 얘기를 무시하는 것보다는 처음에 협의회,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광희의 성장과정에서 일련의 성장과정을 풀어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성장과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치관에 영향을 끼쳤던 사건을 선정해서 스토리텔링 하는 거예요. 스토리텔링 하는데 대체 뭐냐면 스토리텔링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상황을 제시하고 그리고 다음에 문제점, 이 문제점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어떤 스토리를 볼 때 웹툰이든 드라마든 영화든 간에 그 스토리를 몰입하게 되고 주인공한테 어떤 공감하게 되는 시점은, 흡입력을 가지게 되는 시점은 주인공의 어떤 문제점, 시련, 곤경, 역경에 처했을 때거든요. 그때부터 무의식적으로 저 사람이 저걸 어떻게 해나갈까라는 궁금증을 가지고 끝까지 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문제점을 잘 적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해당 문제를 겪으면서 내가 어떻게 해결하려고 했는지의 순으로 풀어내는 게 스토리텔링의 명확한 과정입니다. 성장 과정의 소재는 20대 이전 이야기도 20대 이후 이야기도 괜찮았는데 참 어렵죠. 내가 너무 최근에 인턴할 때 프로젝트에서 뭐 성과낸 거 이런 거 쓰면은 사실 내 가치관하고 상관이 좀 없어요. 그렇다고 너무 어릴 때 얘기를 써도 유치해 보이기 때문에 잘 조율해서 에너제틱한 열정이 넘치는 경험을 갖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최근 사회 이슈 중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한 가지를 선택하고 자신의 견해를 기술하는 항목입니다. 자, 사회 이슈라는 워딩에 부합되는 범주 안에서 본인이 지원하는 업계나 직무 관련 이슈를 한 가지 선정해야 돼요. 일단은 어떤 이슈인지 바로 두 가지로 명확하게 적고, 그러한 이슈가 이제 부여하고 있는 미션이나 과제 등을 풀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지원한 여러분들이 기업에서 이러한 부분을 어떤 방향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라는 플러스적인 인사이트까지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삼성 이제 채용 공고를 보게 됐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잘 쓴 자소서 경력기술을 보면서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은 찾아오세요. 제가 쓴 거 보면서 와, 이게 자소서구나, 스토리로 꽉 채웠는데 사람이 보이는 게 이런 거구나. 삼성은 공고가 끝나더라도 그 뒤에라도 찾아오시면은 자소서에 대한 완벽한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취업 전략 설정, 내 자소서 상태평가, 내 스펙평가 이런 거 다 해드리니까 저도 여러분들하고 얼굴 맞대고 상담할 수 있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